철분 비타민으로 건강 UP 사용자 후기로 열어보는 비타민 세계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모비타 철분 츄어블을 발견하고 바로 사봤음. 철분제면 보통 비린맛 때문에 걱정했는데 이건 새콤달콤한 자두맛이라서 완전 간식처럼 먹을 수 있더라고. 물 없이 간편하게 씹어먹는 츄어블 타입이라 바쁜 아침에도 쉽게 챙길 수 있겠음. 하루 한 알만 섭취하면 되니 부담도 없고 육십 정이라 두 달 정도 쓸 수 있어 가성비도 짱! 효과도 기대 이상으로 좋았음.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 드는데 이런 제품은 더 일찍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 같아. 가족 모두 함께 먹기 좋은 제품이라 다 같이 추천할 만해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비타민마을 철분 더블업 미니 정제형 철분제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작고 목 넘김이 편해서 약을 잘 못 삼키는 나에게는 완전 최적화된 제품이야. 하루에 한 알만 먹으면 충분한 철분을 섭취할 수 있으니 정말 간편해. 특히 임산부나 성장기 어린이에게도 딱 좋다고 하더라고. 게다가 가격도 저렴하고 백이십 정으로 넉넉하게 쓸 수 있어서 가성비 최고야. 속도 편안하고 특유의 금속 맛이나 냄새가 없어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더라고. 너무 좋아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일양약품 프라임 철분 엽산 비타민D 플러스를 발견해서 바로 구매해봤음. 빈혈 때문에 고민이었는데 이 제품은 철분, 엽산, 비타민D가 모두 들어있어서 한 알로 영양소를 챙길 수 있어 완전 대박! 캡슐 크기도 작아서 넘기기 편하고 개별 포장이라 위생적이야. 가격도 가성비 짱이라 부담 없이 꾸준히 섭취할 수 있어. 내 건강을 위해 선택한 이 제품 정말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